하영아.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야, 너 두 개 다 먹었잖아. 아니야. 아, 두 개 다 먹었잖아. 아니야, 두 개 다 먹었잖아. 안 돼, 안 돼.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안 돼요. 안 돼. 승찬아, 너 너무 여유롭게 먹는 거 아니니? 하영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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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없나? 아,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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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차피 이거 써야 돼.
아, 하영아. 아.
온다, 온다, 승차 온다. 어, 아!
하영아. 백하영. 하지마. 아, 승찬이 아파하잖아. 하지마. 백하영, 저리 가. 뺏지 마라 좀. 아, 니 거 있잖아. 니 거, 니 거, 니 거, 니 거, 니 거 있잖아. 니 거 있잖아. 하영아, 하지 마라 좀. 승찬이 거 왜 뺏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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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하영아. 야! 하영아! 왜 똥 쌌냐? 네가 기저귀를 많이 만진다는 거는 뭔가 했다는 건데. 똥 쌌어?
하영아. 아휴. 하영아. 하지마. 네가 맨날 열두 시, 한 시에 일어나서. 하영아. 야, 임마. 아유, 그, 까불지 말라니까. 어? <laughs> 응, 그 와중에 뺏고 싶어. 야, 복수하지 마. 승찬아. 얘, 얘 지금 도끼 품었어.
<laughs>
승찬 머리 잡아당기는데?
너도, 너도 하니까, 좀 하지 마.
왜, 하영아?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영아.
승찬, 어! 와, 저래 느리게 잡아서 짜고. 야! 뭐 하는 거야? 승찬 왜 때려? 니 나한테 맞아볼래? 어? 음, 하영아, 이거 승찬이 거야. 음, 하영아, 승찬이 거야. 자. 승찬아, 건드려봐. 자.
승찬아, 손가락 써봐야지. 어?
기업경기 조사 결과 제조업과 비제조업 업황 모두 전달보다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울산본부에 따르면 삼월 울산지역 제조업 업황 비에스아이 기업경기 실사지수는
승찬이 좀 줘. 같이 놀아, 같이. 같이 놀아. 같이 놀아, 하영아. 하영아. 승찬이랑 같이 놀아라고. 하지 마. 하영아. 헐. 하영아. 하영아. 승찬 왜 때리니?
기조야야!
하영아! 승찬이 손 찡길 뻔했다.